안녕하세요, 대발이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나온 현장은 서대구역센텀화성파크드림, 이제 사전점검 삼 일째입니다. 여기가 목, 금, 토, 일 이렇게 사 일간 사전점검을 하는데 오늘은 토요일이거든요. 어, 사전점검을 마치신 분들의 좀 소감, 그리고 인터뷰, 또 어떻게 집을 마련하게 됐는지, 서대구센텀 화성파크 드림을 선택한 이유는 뭔지 인터뷰로 한번 풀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흔쾌히 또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사전점검 다 이제 끝마친 상태신가요?
네, 끝났습니다.
아, 끝나고 이제 그늘 밑에서 이제 치킨 드시고 계셨는데 <laughs> 오늘 집 안에 보시니까 컨디션이 어때요?
네.
혹시 타입이 어떤 거죠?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아, 팔십사 씨 타입이요.
네.
아, 팔십사 씨 타입 실제로 보니까 안에 컨디션이 어땠나요?
어, 일단 사검업체 분들이랑 그 이제 다른 이제 업체 관련해서 몇 분이 오셨는데 전반적으로 다른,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상당히 깨끗하고 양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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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요? 아, 그, 네.
그래도 아무래도 제 집이다 보니까 약간 좀 더 신경 쓰게, 쓰면서 보게 되는데 아무래도 조금은 하자가 좀 있지 않나 싶어요.
네. 네. 아, 뭐 선생님께서 발견하신 하자는 어떤 게 혹시 있었나요?
아무래도 큰 하자는 아니고요.
네.
뭐 약간 좀 자잘한 뭐 찍힘 뭐 이런 게 좀 대부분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자잘한 것들. 아, 그런 것들. 어, 그런 것들은 뭐 얘기해서 또 수리 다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당연히 가능하시겠죠.
네. 혹시 여기는 뭐 입주를 하실 생각이신가요?
네, 실입주할 생각입니다.
아, 실입주.
네.
그러면 여기가 이제 청약을 하신 건가요? 아니면 분양권 혹시 매매하신 건가요?
아니, 청약으로 해서 당첨됐습니다.
청약으로. 삼 년 전에 여기 이제 청약하실 때 이곳을 고른 이유는 어떤 이유로 선택을 하시게 됐을까요?
어, 일단 제일 우선적인 게, 어, 일단 미래 발전, 투자적으로 일단 괜찮지 않을까.
네, 네. 음.
그리고 제가 어릴 때부터 여기 살아왔었기 때문에 이 동네에서, 네.
아, 진짜요? 네.
그리고 뭐 주변에서 뭐 냄새 난다 뭐 여러 가지 뭐 걱정하시는데 제가 살아본 경험으로는 그렇게까지 냄새 난다고까지는 아닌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네네.
그리고 여기도 어떻게 보면 대구 중심가 쪽으로 속하기 때문에 네, 뭐 살기에는 큰 불편함이 없지 않을까 싶어요.
네, 가깝죠, 진짜로. 네. 음, 네. 실거주로 요게 일 주택이신가요? 아니면 주택 여러 개 혹시 있으신가요?
아니, 일 주택이에요.
일 주택으로.
네, 첫 집입니다.
아, 아, 첫 집이시고.
네.
딱 문 열고 들어갈 때, 사전 점검할 때, 문 열고 딱 들어갈 때 첫 느낌이, 소감이 어떠셨나요?
어, 일단 잘 살아왔다.
<laughs> 맞죠? 그 뿌듯함이 있죠?
어, 드디어 내 집이, 예, 드디어 내 집이 생겼다.
네. 아, 맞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결혼한 지 얼마 안 됐고, 예, 신혼집이다 보니까, 네.
아, 진짜요? 신혼이시구나. 아, 어쩐지 아까 치킨을 너무 다정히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laughs> 네. 아, 시-, 어, 신혼부부끼리, 신혼부부가 이제 새 집을 마련해서 들어가니까 인테리어에 대한 것도 고민이 많으시겠어요?
네, 당연하죠.
네. 뭐,
인테리어 부분에서 일단은 뭐 웬만한 옵션은 다 추가했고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리고 따로 부가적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뭐 다른 뭐 조명이라든지 부가적인 이제 옵션도 좀 더 추가할 생각입니다.
네. 네. 아, 네. 뭐 기존에 살던 집에서 이제 옮기실 때 뭐 가구 같은 것도 좀 바꾸고 하실 생각이신가요?
다 바꿀 겁니다.
<laughs> 아, 이제 이 집에 완전 포커스를 맞춰서.
그냥 몸만 올 겁니다, 일단.
아, <laughs> 아, 진짜 그 신혼 첫집 마련의 그 뿌듯함이 말씀과 눈빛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다 살 거예요. 네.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행복한 신혼생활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또 집을 딱 문을 열었을 때 느낌이 어떠셨나요?
안녕하세요. 네. 아, 기분은 좋았습니다.
<laughs>
네. 다른 집보다는 하자도 많이 없고, 뭐, 뭐, 저희가 봤을 때는 뭐, 넓이도 적당하고, 예, 이쁘기도.
네. 음, 지, 지금 청약하신 타입이 혹시 타입이 몇 번 타입이시죠?
어, 팔십사 씨입니다. 네.
팔십사 씨 타입. 아, 그 여기를 선택하게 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저희가 원래는 회사가 동구 쪽에 있었는데, 서구로 이, 이전하면서 이제 집을 찾다가 보니까 분양도 괜찮고, 부지도 괜찮고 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오. 네. 아, 그럼 혹시 이사하기 전에는 혹시 뭐 자가하셨나요? 아니면은 전, 전세로 계셨고.
아니요, 전세요. 네.
아, 그럼 여기가 또 내 집 마련으로서 또 이렇게 설레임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네. 네, 첫 집이기도 하고 첫 청약으로 해서 들어온 집이라서, 그리고 서구에서 또 제일 괜찮은 아파트이기도 하고 해서 그 기분 좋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그럼 기존에 혹시 거주하시던 지역은 어디실까요?
어, 수성구에 있었습니다.
수성구에 있으시다가, 아, 이제 아기도 있고 이제 어린 자녀가 있으신데 뭐 여기 이렇게 보시면서 커뮤니티 같은 게 좀 애들 친화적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네. 네. 어, 네. 그런 부분.
어떻게 좀 그런 거에 공감하시는지.
네, 엄청 공감합니다.
<laughs>
노, 뭐, 노는 놀이터도 많고, 주변에 뭐 공원도 너무 많다 보니까 아이들이 뛰어놀기도 좋고, 참 적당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네. 음, 그렇구나. 혹시 여기서 계속 오래 거주하실 생각이신가요? 아니면 뭐 외도 계획이나 이런 게 있으신가요?
어, 저희는 올해 게, 계속 살 생각이, 네.
오래오래 살 생각이시고.
네네.
아, 그럼 주변 발전이나 이런 거에도 관심이 많으시겠네요.
어, 네. 저희가 지금 애가 하나가 있다 보니까 더 그런 부분에서 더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실제로 집을 가서 보니까 딱 문 열었을 때 소감이 어떠셨어요?
네. 아, 일단 첫 내 집 마련이다 보니까 뭐,
아, 진짜요? 와, 오늘 제가 인터뷰하는데 전부 다 첫 내 집 마련이 많으시거든요.
네, 그래가다 보니 기분이 좀 뭐 뭉클한 것 같습니다.
와, 아니 되게 젊으신 것 같은데.
아, 나이가 많습니다.
아, 그래요?
네.
동안이신 건가요?
네, <laughs>
<laughs> 아, 진짜. 어, 사자는 혹시 어떻던가요?
아, 근데 이제 그 업체를 써가지고 하긴 했는데 뭐 요즘에 워낙 그 뉴스에 말이 많다 보니까 그것보다는 괜찮더라.
네, 네, 네네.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뭐 좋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다행이었습니다.
아, 네. 지금 그러면 혹시 청약을 하신 건지 아니면 분양권을 청약하신 건지.
아, 네, 맞습니다. 청약으로 들어왔습니다.
청약하실 때 이 서대구 센텀 화성파크드림 선택하신 이유가 있었을 건데 어떤 이유로 선택하셨어요?
아, 근데 사실 제가 이제 원래 좀 아파트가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 주변에 친구가 또, 아, 서대, 서대구 센텀 와서 괜찮다.
네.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이제 지원하게 됐고, 지금도 보니까 앞 주변에 단지들이 또 많아가지고 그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아, 혹시 직장 생활을 멀리 하시나요? 가까이 계시나요?
아니요, 그, 아, 여기라 지금 원래 부모님이랑 살고 있는데 지금 이제 부모님이랑 살 때보다 한 사분의 일 정도 가까워져가지고 네, 그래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정말요. 아, 그럼 여기서 이제 회사 왔다 갔다 하시기 편.
아, 네, 맞습니다.
그럼 혹시 지금 솔로신가요?
아닙니다. 곧 결혼 앞두고 있습니다.
아, 결혼하시고, 아, 공개 구원 시켜드리려고 그랬는데.
네.
네. 아, 신부분은 어, 들어와서 살면은 끝나는 상태.
아, 네, 이제 준비해서 이제 같이 들어와서 살려고. 네, 맞습니다.
와, 어쩐지 표정에서 <laughs> 즐거움이. 그러면 여기서 계속 사실 생각이신가요? 아니면 혹시 나중에 팔고 딴 데 가고 싶은 뭐 그런 마음이 있으신가요?
어, 일단, 아, 근데 사람 인생이 또 모르니까, 일단은, 일단은 뭐, 십 년이든 이십 년 일단 살지 않을까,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모르죠, 모르죠. 살지 않을까. 아, 그러시구나. 혹시 기존에 저희 대발이부동산티비는 좀 시청을 하셨었나요?
아, 그, 안 그래도 친구들이, 그, 그 뭐지, 대발이 유튜브 많이 얘기해줘가지고, 그래서, 아, 최근에, 최근에 저도 이제 아파트 들어오니까 보고 있었습니다.
네. 네. 아, 진짜요? 아, 아우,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구독하셨죠?
아, 구독 곧 하겠습니다.
아, 이건 뭐지?
<laughs> 구독 곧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대 내부 딱 들어가실 때 소감이 어떠셨나요?
그냥 뭐 처음 올 때는 그냥 아무 감흥이 없는데 이제 들어오는 순간부터 좀 두근두근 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러죠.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어, 이게 내 집이 맞나? <laughs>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막상 들어오니까 이게 또 영상에서 보는 거랑 좀 앞서 소개를 많이 해주셨지 않습니까?
<laughs> 맞구나. 네. 네. 아, 네네. 네네.
영상에서 보는 거랑 막상 들어와서 보는 거랑 또 느낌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많이 다르죠.
네.
집을 딱, 집이 지금 혹시 실례지만 몇 번째 집 아니면 혹시 첫, 첫 집.
저희 첫 집이에요. 네.
제가 지금 인터뷰를 세 분 했는데 세 분 다 첫 집이셨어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번째도 첫 집이시네요. 어, 이제 내 집 마련에 이제 하셔가지고 삼 년 전에 여기를 청약하셨을 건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청약이보다 청약은 아니고요.
네.
그 전매로 중간에 네, 그렇게 들어왔습니다.
아, 전매로 중간에. 아, 그러시구나.
예.
전매를 하실 때 이- 이제 아파트가 전매 같으면 진짜 고를 때가 많았잖아요.
맞아요.
선택지가 엄청 다양했는데 우리 서대구센텀화성파크드림을 선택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
네. 네. 일단은 제 임장을 좀 여러 군데 다녀보다가 일단 부지가 넓은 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네. 음, 맞죠.
예, 너무 그 동간 거리가 제일 넓은, 넓고 그 이렇게 빛이 들어왔을 때 이런 분위기라든가 이런 게 일단 처음에는 앞쪽에 칠 단지를 먼저 봤었는데 거기서 애들 뛰어노는 소리랑 이런 분위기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아. 음, 네네. 네. 아.
화성 같은 오 단지는 더 좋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네. 어, 아무래도 자녀분이 두 분 있으셨다고 아까 잠깐 목에 말씀 주셨는데, 그러면은 지금 층은 어디, 몇 층을 선택하셨죠?
네네네. 아, 저는 일 층이고요.
일 층, 일 층이시고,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일 층을?
네. 일단 처음부터 일 층을 계속 저희는 찾고 다녔었고요.
네.
자, 층간 소음이 이런 게 아파트 살 때 좀 와이프분의 좀 민감한 부분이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고 싶지 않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일 층을 처음부터 계속 생각을 했었습니다.
혹시 자녀 두 분 성별이 어떻게 될까요?
아, 둘 다 남자입니다.
아, 네. 왜 일 층 찾아 유목민처럼 떠도셨는지 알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네.
저도 남자애 하나 여자애 하나 키우는데, 와, 이 여자애가 남자애 거의 준하거든요.
네.
미칠 것 같아요, 진짜.
아, <laughs>
제발 뛰지 말라고 제가 시, 슬리퍼 신겨놓고 신신당부를 하는데도 애들은 또 안 되더라고요.
네, 뭐,
여기가 근데 애들 친화적으로 많은 환경이 돼 있는데 어떻게 좀 만족하시나요?
아우, 너무 뭐 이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고요.
아, 진짜요?
네. 사실 저 이 정도과, 이 정도일 거라까지는 생각을 많이 못했고요.
네. 음.
좀, 저, 사실 분양 저부터, 일, 분양 때부터 임대업 분들이 많이 노력해 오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저 어차피 저, 저 같은 경우는 전매니까 중간에 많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죠.
그 중간에 들어왔는데도 이게 노력하시는 모습들이나 단합이 되는 모습들도 되게 인상이 많이 깊었고요.
음,
예. 굉장히 좀 이웃끼리 살기 좋은 사람들, 살기 좋은 동네구나. 이웃분들, 좋은 분들도 너무 많으시고.
음. 조경도 우리가 여기 이제 저 유튜브에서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조경 보니까 어떠세요?
저는 처음 봤습니다. 이런데.
<laughs> 진짜요?
<laughs> 이제,
너무 여기 딱 밑에 딱 앉으셔가지고 안 그래도 요 석가산을 딱 보고 계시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네.
물 흐르는 소리가 좋아가지고 너무.
<laughs> 아, 진짜 이 정도면 찐만족.
<laughs> 네. 아, 찐찐 만족입니다.
아, 네.
<laughs>
행복한 생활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젊으신데 어떻게 또 집을 내 집 마련을 하셨어요?
아, 네, 운이 좋아가지고.
<laughs> 오, 지금 여기가 혹시 그러면 몇 번째 집이실까요?
아, 생애 최초.
생애 최초. 와, 지금 제가 인터뷰 계속 해오고 있는데 다 생애 최초세요.
네. 아, 네네네.
네. 자, 오늘 첫 집에 그러면 첫 사전 점검이실 건데 문 딱 열고 들어오는 순간 기분이 어떠셨어요?
네. 이게 내 거라고.
<laughs> 정말? 뭐 이런 느낌?
네.
<laughs> 진짜? 뭐 이런 느낌?
네, 너,
아, 지금 들어오신 타입이 혹시 어떤 타입이시죠?
팔십사 씨요.
팔십사 씨 타입이요. 그럼 사검을 직접 하셨어요? 아니면 업체를 통해서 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제가 받고 업체도 내일.
네. 아, 네, 오시고. 자, 그러면 한번 둘러보셨을 때 뭐 하자가 좀 많게 느껴지셨나요? 아니면 어떻게 소감이 어떠셨는지?
요즘 워낙 이슈가 많으니까 생각, 생각하고 왔는데 생각보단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거의 없는 걸로.
큰 하자 이런 건 거의
아, 혹시 실례지만 뭐 결혼은 아직 안 하셨?
아직.
그러면은 솔로?
네.
에, 애인은 혹시?
있어요.
아, 있으시고. 아, 없으면 이제 공개구혼의 찬스를 또 드리려고요.
아, <laughs>
<laughs> 여자친구분도 혹시 뭐 이 집 있는 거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네.
아, 뭐, 뭐라고 하세요? 뭐 이제 결혼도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되게 기뻐하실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요? 혹시 여자친구한테 영상 편지 한번 <laughs> 괜찮으시고.
아, <laughs> 죄송해요. 네, 죄송해요.
어, 지금 이렇게 둘러보면서 이 아파트의 이런 커뮤니티 시설을 봤을 때 뭐 혹시 느껴지는 생각이 어떠신지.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좀.
뒤에도 보면 물놀이터도 있고 애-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네. 네. 아이들 너무 좋아할 것 같고. 그러면 지금 혹시 실입주를 하실 생각이세요? 아니면 어떻게 전세나 월세로 좀 돌리다가 다 들어오실 생각이세요?
같아요. 일단은 입주할 계획이긴 한데 일단 여러 방면 알아보고는 있어요.
네. 여러 방면으로 생각하고 계시고. 인터뷰 흔히, 흔쾌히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잠깐 얘기 나눴는데 육 년차 부부시라고요.
네.
와, 보기에는 정말 신혼부부 같으신데, 와, 부럽습니다. 육 년차가 이렇게 신혼 같은 케미를 낸다니, <laughs> 제가, 예, 저도 참 십 년차지만 부럽네요. <laughs> 자, 여기 아파트 청약하신 거예요? 분양권을 사신 거예요?
청약이요.
청약으로 하셨고, 혹시 타입이 어떻게 되세요?
네. 어, 팔십사 씨 타입이요.
팔십사 씨 타입이요. 혹시 몇 번째 주택이실까요? 뭐 이렇게 구매를 하신 내 집
어, 네, 네.
두 번째, 네, 네, 있-
두 번째. 아, 그러면 혹시 사전점검을 기존에도 한번 하신 적 있으실까요?
어, 아니요, 아니요. 네, 그 전엔 구축에.
아, 그럼 기존에는 기치, 기축이었고 이제 이번에 신축으로 오셨고.
네네. 네.
자, 여기 문 딱 열고 들어갈 때 오늘 소감이 어떠셨어요?
어, 생각보다 너무 깨끗하고 안에도 넓고 어, 네.
네. 음.
그래서 <laughs> 인테리어도 너무 고급스럽고 해서 너무 좋았어요.
<laughs> 아, 잘 되셨구나.
네.
어, 그러면 기존 집은 지금 처분을 하고 넘어오시는 거세요? 아니면은 아직이요?
어, 아니요, 아직. 네.
그럼 여기 혹시 입주할 예정이신지 아니면 전세나 월세를 놓을 생각이신지.
어, 입주 예정.
입주할 예정이시고. 야, 요즘에 기존 집이 잘 안 팔려서 걱정이시도 혹시 그런 고민 갖고 계신가요?
아, 네. 그 얘기를 하다가.
방금까지도 그 얘기 하다 왔어요.
아, 진짜요?
<laughs>
맞습니다. 요즘에 기존 집이 있으신 분들은 그게 제일 고민이고 큰 숙제거리인 것 같아요.
네.
아, 잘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서대구 센텀 화성파크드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여기 주변이 환경 개선이 많이 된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 기대감이 있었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뭐 대- 단지들이 여러 단지가 들어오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음. 네. 아, 기대감 때문에.
네.
여기 이렇게 녹지랑 이런 게 또 되게 넓잖아요.
음.
조경 이런 건 좀 마음에 드세요?
네, 안 그래도 저희가 그 카톡방에 그 이배혁 회장님이 엄청나게 이제 그 운영진분들 노력하셔가지고 구경 바꾸신 거를 항상 꾸준히 봤었는데 왔는데 너무 좋아서 네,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
네. 네. 음. 아. 그 히스토리를 알고 계시니까 좀 더 느낌이 오셨다.
네. 네.
음, 그럼 여기에는 이제 계속 사실 생각이세요?
네.
음, 계속 사실 생각, 혹시 매도하시거나 뭐 이렇게 하실 생각 없으시고,
네. 네, 네.
네네.
아직까지는.
너무 잘 지어놨잖아요.
아, 마음에 드시고. 그러면 팔십사 C타입을 또 선택하신 이유가 또 있을까요? 여러 가지 중에.
어, 그때 팔십사 타입 있는 것 중에서는 C타입 구조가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아, 그렇구나.
네네네. 좀 넓게 빠져 있고, 네, 그래서.
네. 맞아요. 실도 제가 실제로 보니까, 어, 저도 지금 오늘 인터뷰 하신 분들 중에 공교롭게 C타입이 되게 많으세요.
네.
아.
어, 네.
어, 그래서 C타입을 선택하신 분들이 또 생각이 있었구나 생각이 드네요.
<laughs>
네. 혹시 저 채널 많이 보셨나요? 그 전에?
어제 봤어요.
아, 어찌 보시고.
아, 최근에 몇 번 본 것 같아요.
아, 그래. 구독은 혹시?
아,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좀 눌러 놓을게요.
영상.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여기 이제 집 청약을 받으신 거세요? 아니면 분양권을 중간에 전매하신 거세요?
여기 청약 당첨됐어요.
청약. 아, 그러면 삼 년간 기다리셨는데 오늘 이제 제가 미리 말씀 나눠보니까 신혼부부시고 내 생애 첫 주택이신데 딱 사전점검 문 열고 들어가는 순간 느낌이 어떠셨어요?
네. <laughs> 네. 네. 혹 했어요.
헉?
너무 생각보다 너무 집이 <laughs> 네.
네. 마음에 드셨나? 좋았나요? 아, 타입이 어떻게 되시죠?
네. 팔십사 비 타입이요.
팔십사 B 타입이요.
네.
아, B 타입. 뭐 조망하고 이런 거 다 마음에 드시던가요?
근데 조경이 생각보다 너무 이쁘고 팔십사 비 타입이 특히나 이제 뭐 조망이나 영구 조망이고 하다 보니까 조경 앞에 공원도 보이고 하늘도 되게 펼쳐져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네. 네. 음, 네. 네. 어, 네. 자, 이 첫 집이란 거 지금 저희가 인터뷰했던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첫 집이셨거든요.
네.
첫 집이라는 거 좀 마음에 어떤 그 특별함이 남다를 것 같은데 <laughs> 어떠셨는지요?
어, 되게 설레고 이제 대출 갚아야 되는 게 좀 걱정이긴 하지만 <laughs> 걱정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여기 지나다니면서 보니까 신혼부부들 젊은 엄- 부모님들 많아가지고 되게 기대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현실적으로 그렇죠? 네. 네. 어, 그렇죠. 음. 그러면은 결혼 몇 년 차세요?
결혼 삼 년 차요.
아, 그러면 딱 삼 년 전 청약 때 결혼하신 뭐 그때신가요?
아, 그땐 결혼하기 전이었어요.
아, 전에 그럼 미리 예상하고 청약 해놓고 이제 결혼 삼 년 차시구나.
<laughs> 네.
와우. 혹시 평소에 저희 채널 좀 이렇게 시청해 주셨었어요?
아.
아까 인사해 주셨는데 그렇게 <laughs> 아, 보, 아, 보셨나요?
아, <laughs> 아, 봤어요. 자주 아파트에 관심이 많아서 자주 봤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자, 우리 아파트 이런 게 좋다. 좀 장점이 있다면 어떤 거 같으세요?
우선은 서대구역 들어오면서 앞으로 이제 발전돼가는 그런 것들이 조금 기대돼서 기대 심리에 요, 이 위치를 정하게 됐거든요.
네. 네. 아, 그러면 남편분하고 선생님 중에 어떤 분이 이 집을 좀 하자고 좀 더 강하게 얘기를 하셨던지요?
남편이 조금 더 강하게 얘기했어요.
강하게. 아, 여기가 좋다.
네.
직장이 혹시 가까우신가요, 여기서?
직장 여기서 네, 가까워요.
아, 가깝고 뭐 그런 부분들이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선택을 하게 만들었다.
네. 네.
여기서 계속 좀 쭉 사실 생각이세요? 아니면은 좀 이따가 팔고 딴 데를 이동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있으신가요?
아, 그래도 최소 십 년 정도는 여기서 살 계획이에요.
음, 살 계획이시고.
네.
아, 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인터뷰 말씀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오늘 서대구역센텀화성파크드림 현장에서 인터뷰 한번 나눠봤습니다. 야, 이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행복한 얼굴로 이렇게 내 집 마련에 부푼 꿈을 얼굴로 못 숨기는 표정에서 드러나는, 야, 이 찐 텐션이 너무나 저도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아, 서대구역센텀화성파크드림 생각했던 대로 내 집 마련 첫 실수요자들이 조금 많은 단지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좀 만족을 하고 밝은 얼굴로 돌아가는 그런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